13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확실히 회로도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해보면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일단 뭐가 됐든 얘는 뭐부터? 네, 릴리프부터 인데요. 자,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릴리프가 두 개가 들어가는 문제는 릴리프부터 꺼내서 하나의 압력을 맞추시는 게 맞아요. 자, 릴리프를 첫 번째 거 말고 두 번째 거를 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잭을 두 개만 꺼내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압력계, 펌프에다가, 아니죠. 탱크, 우리 순서대로면 탱크에 먼저 하나 꽂고 탱크 T 꽂으신 다음에 T 포인트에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펌프 P에 꽂으신 다음에 P에 꽂은 다음에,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3메가파스칼을 맞춰야 돼요. 3메가파스칼은 곧 30바입니다. 압력을 켜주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얘를 어떻게? 네, 여기서 30바를 맞출게요. 이렇게 됐죠? 다음에 펌프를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그래도 30바가 맞춰 있죠? 그죠? 이상 상태로 만든 다음에 펌프를 꺼주시고 얘는 뺍니다. 자, 여기서 T포트는 그대로 우리가 원래 쓰는 릴리프에다가 갖다 주고, 그 다음에 P포트도 그대로 원래 쓰는 릴리프에 갖다 주시면 얘는 원래 쓰는 릴리프, 원래 쓰는 40바짜리 릴리프, 얘는 내가 30바를 설정한 릴리프 옆으로 빼내면 돼요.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다시 천천히 펌프에서부터 차례대로 위로 올라올게요. 자, 그러면 네, 포3의 양솔 먼저 꺼내시고요. 포3 양솔 여기다가 달아주시고, 다음에 그 위에 압력계가 있어요. 압력계가 여기에 오른쪽에 붙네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지금 있는 이 3메가짜리가 있는데 저는 그냥 위로 올릴게요. 그냥 보기 편하시게 이렇게 옆에 놔드릴게요. 자, 됐죠? 다음에 자, 실린더도 꺼내 보겠습니다. 그냥 차례대로 위로 실린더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실린더 여기다가 이렇게 장치를 하고요. 자, 다음에 그 다음에 limit switch도 있죠? 자, 좌우측 하나씩만 꺼내서 좌측은 아래쪽에, 우측은 위쪽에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뭐가 있냐면요. 자, 여기에 여러분 자루 모양 세트가 지금 A 실린더 뒷꼭지에 다 달려 있어요. 자, 여기서 뭐가 먼저 필요하죠? 자, 실린더랑 제일 가까운 쪽에는 T 커넥터가 하나 달려 있어요. T 커넥터가 실린더 뒤쪽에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에 그 T 커넥터에다가 뭘 붙이냐? 자, 뭐예요? 네, 체크, 저 뭐냐, 이 뭐야, 단방향 유량제 밸브, 얘가 이 뒤에 달려 있는 거예요. 교수님, 이게 너무 높아지는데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셔야 돼요. 이거 그림대로 하시려면 이렇게 높아지는 거에 상관없이 하셔야 돼요. 다음에 뭐시면, 네, 뭐가 있냐? 체크 밸브, 그냥 이런 body가 이렇게만 돼 있는 체크 밸브가 있어요. 체크 밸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디에다가, 탱크에다 꽂아 놓고 해야 돼요. 탱크에다가 꽂아 놔야 돼요. 이렇게 됐죠? 네, 다음. 자, 이제는 뭐 하는다? 예, 유압잭을 연결만 하면 됩니다. 네, 됐죠? 네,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압잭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압잭. 자, 여기서 일단 릴리프는 아까 전에 세팅하면서 연결을 해놨고요. 다음에 여기서 P포트를 연결해서, P포트 연결해서, 아이고, 여기 있는 잭이 조금 앞이 막혔나 봐요. 그래서 여기다가 손으로 잡고 넣어줍니다. 다음에 P포트를 연결해 주시고, 아, T포트 연결 안 했네요. 여기 T포트는 그냥 연결을 해야죠. 그죠? T포트 연결해서 여기다가 탱크에다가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됐죠? 네. 자, 다음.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뭘 해야 되죠? 네, P포트 연결됐고 T포트가 연결이 됐으면 A포트죠. 그죠? A포트에서 출발. 네, 이렇게 해서 A포트 연결. 다음에 여기서 여기 있는 여기에다가 연결하면 되는데, 이거 짧은 선으로 하려니까 여기 많이 꺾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아진 애를 할 때는 적어도 중간 길이선 이상 되는 선을 선택하셔서 여기에서 꽂으시고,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가 A포트에다 꽂아 주셔야지 여기 이 끝부분이 과도하게 꺾이는 부분이 안 생겨요. 예, 됐죠? 예, 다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다음에는 어디로 가냐면요, 예, 여기서 여기 이 선을 그냥 끝낼게요. 여기에 T 커넥터에 연결되어 있는 바이패스 라인이, 여기에 바이패스 라인이 하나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다가 바이패스 라인 아래를 받치고 하나 꽂아주고 난 다음에 선을 쭉 펼쳐서 어디까지? 여기 있는 체크 밸브까지 꽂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꽂아 주셔야 돼요. 됐죠? 자, 다음. 그 다음에 B포트에는 교수님 근데 B포트에도 T 커넥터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distributor 타입의 압력계가 그 역할을 다 할 거예요. 잘 보세요. B포트 출발. 자, 지금 제가 힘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가끔 잭이 여기서 앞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를 잡고 당겨서 넣으라고 했습니다. 다음에 압력계에 하나를 거세요. 이렇게 압력계를 하나 거시고, 됐나요? 다음에 여기서 압력계에서 바로 어디로? 실린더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실린더로 압력 확인하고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다음에 여기에서 이 압력계에서 다시 한번 여기 있는 3메가로 설정해 놓은 릴리프로 하나의 P포트를 연결하시면 돼요. 자, 됐죠? 제가 꺼내온 거는 지금 짧은 선밖에 없어서 바꿔오겠습니다. 긴 선으로 바꿔서 여기에서 이 T포트를 다시 꽂아 주셔야 되고요. 다음에 얘가 어디로? 탱크로 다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탱크. 자, 이렇게 꽂아 주는 거예요. 자, 이 회로도가 복잡해 보이더니, 자, 탱크가 다 꽂혀 있어요. 자, 그럼 탱크 숫자를 한번 세볼까요? 여기에 릴리프에 하나, 그 다음에 체크 밸브 달린 거 하나, 그 다음에 포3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3메가짜리에 T 하나, 총 4개가 꽂혀 있는 거 맞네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끝이 아니죠? 마이너스 라인 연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라인 연결. 자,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마이너스 라인이 많지는 않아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 길이선 하나만 잡아서 0V에서 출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릴레이 박스까지 하나만 보냈어요. 그 다음에 짧은 선 3개만 잡아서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K1 올려주시고, 네, K2 하나 더 올려주시고, K3를 올려주시고, 다음에 이 짧은 선 이제 쓸 일이 없어요. 다음에 긴 선 두 개만 빼서 여기서 1, 2 꽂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Y1, Y2 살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파란 선 정리할게요. <clears throat> 자, 다음 빨간 선. 빨간 선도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어요. 네. 짧은 선, 빨간 선, 긴 선 빼내서 예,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길이 선 한 번만 더 꺾어내고, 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24V 하나만 연결하시고, 됐죠? 이렇게 스위치 박스까지. 다음에 여기서 다시 점프를 해서, 예, 저 지금 짧은 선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전선 꽂을 때 쓰는 거 그냥 쓰고 있어요. 그걸 릴레이 모듈로 하나만 넘겼습니다. 자, 시작. PB1의 A 접점, PB1 24V에서 PB1의 COM으로 연결, 다음에 NO로 나가서 K2의 A 접점으로 열린 곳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자, 꼬리가 나가서 K3의 B 접점.
자, 그리고 이 꼬리가 다시 돌아오는데요. 자, 다른 거를 이미 했었던 사람은 알겠지만 여기서 PB3라고 하는 거는 맨 밑에 있는 이 스위치를 쓰시면 안 돼요. 어디로? 이쪽을 쓰셔야 돼요. 이쪽에. 그래서 여기에서 꼬리가 K3의 꼬리가 나가서 이번엔 여기 위로 컴을 하나 걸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는 비접점이니까 NC로 돼 있는 파란색에다 꽂으신 다음에 얘를 K1 코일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겠어요. 다음 24V의 A 접점, K1의 A 접점 꽂으신 다음에 그 꼬리가 바로 밑에 있는 K1의 꼬리에 더블 잭이 되면 돼요. 네, 됐어요. 다음에 긴선 24V의 LS1의 COM으로 연결. 다음에 그림은 비접점이고 화살표가 달려 있으니까 여기서 NO로, 다음에 여기서 K2의 코일로 바로 직결 연결 하고요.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또 LS2, 자, 24V에 가고 LS2의 COM으로 연결. 다음에 얘는 그냥 열려 있는 화살표 없는 데니까 NO. 다음에 K2의 B접점 꼬리가 나가서 K3의 릴레이 코일을 켜면 됩니다. 어이구, 선이 튕겨 나와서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자, 됐네요. 자, 다음에 보시면 K3의 A 접점이 있네요. K3의 A 접점, 그 꼬리가 어디로? LS2의 꼬리로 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LS2의 꼬리로 가면 됩니다. 자, 여기가 NO죠. NO에 더블 잭 했습니다. 자, 다음에 보시면 24V에서 선 하나 꽂아서 PB2로 가고 있어요. PB2로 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 선이 연결돼서 교수님 LS2로 연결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건데 그거 보지 마시고 바로 앞에 있는 LS3만 보셔도, K3만 보셔도 되죠. K3 꼬리가 지금 마지막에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A 접점을 만들고, 맞나요? A 접점. 다음에 K3의 꼬리에다가 그냥 연결해 주시면 같이 연결된 효과를 냅니다. 다음 K1의 A 접점 24V 꽂아서 K1의 A 접점 꼬리를 내서 Y1으로 긴 선 꽂아서 Y1 가시면 되고요. 다음에 K3의 A 접점 꽂으신 다음에 긴 선 하나 더 꽂아서 여기서 Y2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 시켜 보겠습니다. 펌프 켜고 전기 켜고요. 자, 다음에 40바가 맞는지 한번 확인, 살짝 확인해 주시고, 다음에 이 동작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은 얘가 지금 K1을 한번 눌러 보면 어떻게 되는지 볼 거예요. K1 누르면 전진을 해요. 다음에 limit switch를 갖다가 대주겠습니다. limit switch를 갖다 댄다는 의미가 K3를 키겠다는 게 되거든요. K3가 켜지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교수님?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서 PB2를 눌러주시면 어떤 일이 나냐면, PB2는 아무 효과를 못 내네요. 그죠? K3를 누르면 뭐가 될까요? 이상한데요? 이게 좀 뭔가 이상한데요? 아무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자, 제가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PB1을 누른 상태에서, PB1 누른 상태에서 PB3를 누르면 중간에 멈춰버려요. 이 상태에서 끝까지 내리지 못하니까 제가 PB2를 눌러서 끝까지 눌러주면, 그냥, 그러니까 누르고 있으면 그냥 끝까지 내려오는 그런 회로도가 되는 거예요. 자, 좀 더 내릴게요. 밑으로 좀 더 내릴게요. 자, PB2 눌러놓으면, 네, 끝까지 들어오죠. 자, 다음에 여기서 살짝만 걸리게 하는 거고, 자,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PB1 눌러주면 가다가 3 누르면 중간에 멈추고요. PB2를 눌러야만 끝까지 뒤로 돌아오는 그런 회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2 하다가는 3를 누르면 뭔 효과를 낼까요, 안 낼까요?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죠? 1을 눌렀을 때에만 3를 눌렀을 때 중간에 멈추고, 2를 눌렀을 때 끝까지 들어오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2를 눌렀을 때 끝까지 들어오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요거를 조금 뗐다 붙였는데요. 얘가 걸리기만 하면 딱 죽는 효과를 내서 끝까지 안 들어온 효과를 내요. 그러면 limit switch를 살짝 빼버리시면, 오른쪽으로 빼버리시면 끝까지 내려오는 효과를 냅니다. 자, 됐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무슨 효과를 냅니까, 교수님? 그러니까 이 압력계는 뭘 봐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전진할 때 보면 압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려올 때만 압력이 보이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다음에 다시 한번 PB1 누르고 중간 멈추고 2를 눌러서 주면, 2를 눌러주면, 예, 압력이 실제로는 30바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압력이 30바가 절대로 보일 수는 없어요. 이대로 그냥 T포트에 그냥 연결을 해놨는데 30바가 보인다는 게 오히려 말이 안 돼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를 30바가 보이게 만들어 볼게요. 일부러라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전진, 예, 이렇게 됐죠? 다음에 어느 정도 나왔는데 안 나온 거예요. 실제로 다시 한번 더 꽉 잠근 다음에 PB1 누르고, 자, 하면 30바 올라가나요? 자, 이거 끝까지 잠글게요. 제가 끝까지 다 잠글게요. 그러면 여기서 PB1 누르면, 예, 30바가 안 나와요.
실제로는 안 나와요. 지금 여기 잘 누군가는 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이거를 더 이상 잠글 수 없는 데까지 잠겼거든요. 자, PB1 눌렀고 다시 내려오는데 30바 안 나옵니다. 26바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뭐다? 저렇게 맞출 수 없는 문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눌러주고, 네, 예, 실린더를 끝까지 넣고 싶어 가지고 제가 스위치를 뺐다가 붙였어요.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